제목이 뭐 시장이 여전히 뭐 올라갈 여지가 남아있냐 뭐 그런 내용이고요. 그래서 이번에 글은 메디슨이라는 분이 이제 global market strategist인데 뭐 혼자 이런 거를 준비하지는 않을 거고요. 아마 house view니까 그냥 개인의 의견이라기보다는 이제 여러 팀들이 모여가지고 만든 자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지금까지는 사실 어떻게 보면 equity 미국 주식시장에서 그 이익을 얻기가 뭐 작년에는 뭐 워낙 좋았고 급락장 이후에 올해 같은 경우도 현재까지 뭐 나쁘지 않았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지금부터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여러 가지 이제 그 이익 지표라든지 유동성이라든지 한마디로 좋은 호재들은 다 나왔는데 반면에 또 이제 시장에서 좀 우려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지금도 사실 금요일부터 10년물 장기 국채가 다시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그런 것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엎치락 뒤치락 하거든요. 그래서 균형 있는 시각으로 긍정적인 그 요인들과 부정적인 요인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고 결국 판단은 이제 투자자들이 하지만 어떤 식으로 이제 주식시장이 흘러갈 것인가에 대한 제이피모건의 view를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eadwind는 나쁜 거죠. 중국의 알리바바, 텐센트 이런 애들이 지금 headwind 맞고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커지니까 이제 중국 정부로부터 좀 견제받는 거죠. 그리고 tailwind는 좋은 거예요. 예, 꼬리에서부터 불어오는 바람이기 때문에 순풍이죠. 예, 그래서 좋은 건데 이런 것들이 이제 사실 이제 혼재되어 있는 건데, 그래서 S&P 같은 경우가 이제 전염병 사태 바닥부터 지금 뭐 거의 이렇게 수치로 보니까 놀라운데 좀 아무튼 90% 정도 올랐다라고 나와 있고, 그래서 좋은 뉴스로 봤을 때는 여기 보면 경기부양책 백신 접종이 굉장히 지금 globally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경제 재개. 그래서 이제 표현은 이제 터보 차지라 그랬잖아요. 굉장히 이제 터보 제트기를 단 것처럼 그 실적 발표가 굉장히 좋은데, 단적인 예로 저번 주에 이제 빅 테크 주식도 있잖아요. 뭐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뭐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보면 다 보면 엄청난 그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제 약간 어떻게 보면 시장의 부정적인 요인들을 간과하기 쉬운, 예, 그런 어떤 sentiment가 좀 있는 것 같다라고 볼 수 있고요. 부정적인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쨌든 earnings growth가 지금까지 좋게 나왔는데 어떻게 보면 모멘텀이 피크를 친 거 아니냐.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지금 같은 가파른 속도로 뭐 어닝이 좋게 나오기는 어려울 것 같고, 약간 정점을 지난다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죠. 그래가지고 뭐 지금까지 좋은 뉴스들을 다 이미 반영을 한 거 아니냐 뭐 그런 입장이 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자꾸 요즘에 나오는 게 이제 어마어마한 이 재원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 결국 이제 세금을 늘리는 수밖에 없는 거죠. 개인이든 뭐 법인세든 뭐 그런 것들이 나오고 있고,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그 금리가 다시 이제 스물스물 올라가는데, 참고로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는 뭐 거의 2% 정도 보는 것 같습니다. 약간 뭐 1.85, 뭐 2.125 뭐 이런 식으로 보는 것 같은데, 어찌 됐건 간에 이 금리 팩터가 굉장히 중요한 게, 특히 성장주 같은 경우나 채권 같은 경우 long duration asset이라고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쪽에 이제 보통 할인 모형, discount cash flow 모형을 쓰잖아요. 그 주식 같은 경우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그 부담이 되죠. 그래서 주식시장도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블랙스톤 저번에 자료에도 보여드렸듯이 금리가 올라가면 사실은 이제 equity multiple이 축소가 되거든요. Multiple이 오히려. 예, 그런 팩터가 있기 때문에 조심히 봐야 된다. 하나씩 살펴보면 이제 headwind 같은 경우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모멘텀 속도는 여전히 이제 성장의 방향으로 가겠지만 가속도 측면에 봤을 때는 이제 좀 꺾이는 거 아니냐. 그래서 얼마나 더 좋아질 수 있느냐라고 얘기하는 거죠. 현재까지 뭐 중국도 지금 상당히 뭐 엄청난 회복을 했고, 미국 같은 경우 소비 소매 지수 뭐 심지어 요즘에 블랙스톤 자료에도 말씀드렸듯이 30년 모기지 금리 자체가 굉장히 이제 안정이 돼 있기 때문에 주택 시장이 굉장히 뜨겁죠. 유럽의 대표적인 강국인 이제 독일 같은 경우도 뭐 지금 사실 2019년 이후로 굉장히 지금 business sentiment가 상당히 지금 bullish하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40년 동안에 봤을 때 이 올해 그 글로벌 GDP growth가 아마 사상 최고로 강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40년 만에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사이클상으로 보면 어떻게 보면 경기 회복의 초입 기간은 이미 지나가고 있고 올해 연말 정도가 되면 이제 mid cycle로 들어간다 얘기를 하고 있고요. 대표적인 게 이제 이 ISM 지수를 보면은 1980년 이후로 Purchasing Manager Index거든요. 상당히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 좀 반대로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이미 어떻게 보면 피크가 나온 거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이게 이렇게 다시 꺾이는 일만 나온 거다. 그런 것 때문에 기존에 좋은 어떤 good news다 이미 pricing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는 좀 조심해야 된다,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고요. 근데 제이피 모건 같은 경우는 어쨌든 간에 모멘텀이 피크를 친 거지 성장 자체가 멈춘 건 아니다라는 걸 좀 강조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간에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900만 명이 넘는 미국 사람들이 여전히 실업을 겪고 있고, 그리고 소비자들이 상당히 지금 뭐 저축을 그동안 늘려왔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소비를 다시 시작하면 요게 자체가 또 상당히 경제를 성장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 그리고 기업들 같은 경우도 지금 앞으로 예상되는 굉장히 강한 그 demand를 맞추기 위해서 재고를 빠른 속도로 지금 이제 늘리고 있는 거죠. 아직까지 회복 못한 이런 레저라든지 관광, 호텔 관광 이런 부분은 뭐 아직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아직 회복할 여지가 남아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JP모건에서는 이제 모멘텀은 당연히 좀 슬로우 다운 한다. 그건 인정합니다. 인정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회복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그리고 심지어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산업 섹터별로 계속 이제 온기가 퍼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분기가 아무래도 어떻게 보면 그로스로 봤을 때는 베스트 분기일 수도 있지만 앞으로도 여전히 이제 좋은 실적들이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방금 전 건 이제 약간 좀 이제 부정적인 거였고, tailwind로 보는 거는 이제 좋게 얘기하는 거는 이제 백신이 아무래도 지금 이제 접종이 계속 늘고 있고 경기가 재개가 되고 있는 거죠. 현재까지 globally 봤을 때 1.1 billion이니까 전 세계 글로벌 인구 중에 한 15% 정도에 해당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에 블랙스톤에도 말씀드렸듯이 상당히 이게 국가별로 좀 이 백신에 대한 어떤 접종이 상당히 이제 차별화가 되는데, 백신을 빨리 접종을 한 나라일수록 경제 재개를 하기가 쉽고 경기 회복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 그렇기 때문에 대표적인 나라가 이제 미국이라 그랬고, 독일, 그리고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여전히 이제 그 통행하는 데 있어서 좀 여러 가지 이제 restriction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앞으로 좀 좋아지지 않겠냐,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밑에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제 맨 위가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은 뭐 지금 뭐 마스크 벗고 돌아다닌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나이티드 킹덤, 그리고 미국, 그리고 이제 독일이랑 프랑스. 작년 같은 경우는 이런 차트를 많이 보셨지만 그때는 오히려 이제 전염병이 얼마나 빠르게 퍼지느냐 그런 거를 올해 같은 경우는 완전 정반대로 이제 백신을 적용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시차를 두고 독일이랑 뭐 프랑스 같은 경우도 연장선상으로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 이제 이런 구간들이 나오기 시작하겠죠. 점차 점차. 그게 어떻게 보면 tailwind로 작용할 수 있다. 그래서 headwind 중에 또 하나는 아까 말한 금리죠. 미국채 10년물 금리가 지금 다시 스물스물 1.6대로 올라가고 있는데 최근에 좀 사실 좀 빠졌었어요. 10년물 국채 금리가 1.5%대로. 근데 다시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는 연말에 한 2% 정도 수준을 보고 있습니다. 여전히 미국뿐만 아니라 각국에서는 유동성을 뭐 회수할 조짐은 현재로서는 보이지 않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예상을 하기로는 시장에서는 위에 말씀드렸던 뭐 경제 재개라든지 바이러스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점점 점점 이제 접종이 백신이 늘면서 고용이 좀 점점 좋아진다는 조짐이 보이기 시작하면 결국은 이제 양적 완화 이런 것들이 이제 줄어들지 않겠냐, 그런 것도 이제 시장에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이 계속 어떻게 보면 이제 반영이 되면서 10년물 국채 금리에 영향을 미치고, 그게 결국에는 equity multiple이 좀 축소되는 그런 headwind로 작용할 수 있다, 뭐 그런 내용을 하는 거고요. 섹터별로 봤을 경우에는 여전히 뭐 long duration asset에 해당하는 성장주들이죠. 예, 그런 것들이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이제 제이피모건의 의견인데, 연준이 결국은 이제 테이퍼링을 할 건데 그거 하기 전에 적어도 여기 요거는 좀 필체를 다른 식으로 했죠. 적어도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하기 시작할 거다. 예, 적어도 수개월 전에는. 그러니까 아직은 지금 뭐 최근에 파월 의장의 인터뷰를 봐도 뭐 일축을 해버렸잖아요. 여지를 안 줬죠. 기대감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아직은 좀 시기상조인 것 같고, 그 한다 하더라도 제이피모건에서는 이제 급격하게 뭐 테이퍼링 한다기보다는 굉장히 이제 점진적으로 할 것이고, 2014년 같은 경우는 그게 한 10개월에 걸쳐서 진행이 됐거든요.
이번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 약간 좀 더디어서 한 1년 정도 되지 않겠냐. 그 다음에 이제 테이퍼링을 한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오는 게 금리 인상이기 때문에 아직 주식시장의 대상승장이 꺾였다 이런 view는 좀 굉장히 이제 해당이 안 되는 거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간접적으로. 그래서 또 한 단계 이제 첨언을 하는 거는 금리가 급격하게 1분기처럼 그렇게 막 상승하는 게 아니라 사실 2% 본다 그랬잖아요. 그럼 지금 한 10년물 국채금리가 뭐 1.6%대인데 앞으로 보면 한 40bp 정도 이제 생각을 한다 그러면 요 남은 기간 동안에 이제 2%를 달성한다 그러면 상당히 이제 좀 점진적으로 올라가지 않겠냐. 그래서 오히려 과거 역사적으로 봤을 때 금리가 점진적으로 올라갈 경우에는 트렌드가 우상향을 할지라도 그것이 결국 뭐 주식시장이 굉장히 나쁜 건 아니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특히나 이제 cyclical한 것들 있죠. 대표적인 게 그 금융주, industrial 산업재, 그리고 material 소재주들, 이런 것들은 오히려 이제 그 금리가 올라가면서 상당히 아웃퍼폼을 했는데, 요게 이제 그 S&P하고 이제 correlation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10년물 국채 금리하고. 그러니까 좌측에 해당하는 경우가 어떻게 보면 금리가 올라갈 때 오히려 아웃퍼폼 할 수 있는 그런 섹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금융주 같은 경우는 10년물 국채 금리하고 correlation이 0.6이에요. 양의 방향으로. 그러니까 에너지, 뭐 industrial, 그리고 materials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S&P 500를 이거를 이제 평균으로 보고 좌측에 해당하는 요 섹터들을 이제 눈여겨봐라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반대로 이제 우측에 해당하는 것들은 유틸리티 같은 경우는 역의 그 correlation 가지고 있고, 부동산 아무래도 좀 금리가 올라가면 레버리지 이런 게 영향이 있으니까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필수 소비재, 헬스케어, 뭐 tech, 뭐 TMT에 해당하는 것들, 예, 이런 것도 있는데, 그러니까 집중하는 거는 여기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JP모건은 아무래도 하반기까지는 이제 금융주, 에너지, 산업재, material 이런 쪽을 좋게 보는 것 같습니다. 관련된 ETF에 뭐 지금 워낙 잘 나와 있으니까 그거 이제 동의를 하시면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tailwind에 해당하는 거는 이제 어닝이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지금 뭐 나왔다면 다 beating이죠. 예. 주가 상승에 있어서 약간 그 팩터를 좀 breakdown을 해보면, 그냥 미국 같은 경우는 어떻게 봤냐면 요 짙은 녹색이 earnings죠. 예. earnings가 양의 효과를 낸 거고, 금리가 올라갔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S&P 500의 multiple은 오히려 축소된 그런 이제 팩터가 올해 발생을 한 거죠. 예전에 뭐 한 22배다 그러면 이제 뭐 한 21배, 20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예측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netting을 하면 여전히 이제 그 미국 같은 경우는 플러스 12%가 나오는 거죠. 각 국가별로 보게 되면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오히려 multiple expansion 때문에 주가가 올랐고 어닝은 오히려 마이너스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금리가 올라가면 equity multiple은 좀 축소가 되겠지만 거기를 상쇄할 만큼의 어닝의 폭발적인 이제 성장이 나왔기 때문에 netting 치면 문제가 될 게 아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어닝이 18%를 기여를 하고 equity multiple 축소되면서 까먹은 게 한 6% 마이너스 됐으니까 netting 치면 12%죠. 그러니까 이런 걸 이제 복합적으로 봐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headwind로 보는 게 세금이죠. 그래서 바이든 정부에서 자꾸 이제 세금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대한 이제 제이피 모건의 의견은 과거 역사적인 사례를 봤을 때 항상 이제 세금에 관한 거는 이제 실제 말한 것 대비 실제 적용되는 세금은 항상 그것보다는 작아졌다는 거죠. Proposal은 proposal이지 실제로 그거를 그대로 의회에서 통과시켜 주지는 않는다는 거죠. 분명히 어디서 뭐 협상을 하겠죠. 그래서 1960년대 이후로 봤을 때 뭐 세금이 여전히 증가하는 경우가 있었지만 꾸준히 그게 급격하게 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 트렌드를 벗어나기도 지금은 상당히 쉽지 않겠다. 왜냐면 이게 정치적인 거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어느 정도 수준에서 타협을 볼 것이라고 하는 거고, 요거는 뭐 다른 global house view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골드만이나 뭐 UBS 같은 경우도 굉장히 비슷하고요. 그리고 이제 법인세에 관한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 법인세를 뭐 올리겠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특히 이제 퀄리티 컴퍼니라고 하는 빅 테크 같은 경우죠. 이런 데는 이제 세금 효과를 상쇄할 만큼의 어마어마한 여전히 현금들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거고, 그리고 또 재미있는 통계가 있는데 2013년도에 사실 그 capital gain tax를 이제 올렸거든요. 그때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상위 1%에 해당하는 그 부자들이 아무래도 이제 주식을 많이 갖고 있겠죠. 그분들이 상당히 이제 실제로 순매도를 하는 어떤 그 집단들이었는데 가장 크게. 근데 지나 보니까 그 세금 이슈가 지나가고 나서는 이제 다시 그걸 buyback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 다음 쿼터부터는 한 4% 정도 다시 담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건 세금적인 어떤 측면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걸 팔았다가 결국 이 주주들이 기업에 대한 어떤 장기적인 전망이 문제가 있어서 뭐 펀더멘탈에 엄청난 훼손이 있어서 판 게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테크니컬한 거죠. 일부러 이제 세금을 좀 줄이기 위해서 세금이 올라가기 전에 이익 실현을 했다가 결국엔 이제 그 반영이 되면 결국 다시 이제 주워 담는 그런 어떤 흐름이 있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큰 문제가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거고, tailwind에 해당하는 것들은 이제 또 하나가 이제 정부의 지출이죠. 연준만 통화 완화 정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번 recession에서 굉장히 특이한 점들은 과거 recession 같은 경우는 항상 뭔가 그 재정 정책과 통화 정책들이 약간 서로 견제하는 그런 것이 있었으면, 이번 같은 경우는 뭐 통화 정책뿐만 아니라 재정 정책도 한꺼번에 그냥 유동성을 확대하는 방향이 왔기 때문에 역대급으로 굉장히 빠르게 회복한 recession이라 그랬잖아요. 예, 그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뭐 CARES Act도 있었고 뭐 American Rescue Plan Act도 있고 계속 이런 어떤 엄청난 많은 이제 경기 부양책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또 경기 성장에 있어서 여전히 이제 긍정적 효과를 낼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여러 가지 이제 위에서 살펴본 뭐 tailwind와 headwind가 있는데 그런 것도 이제 종합해서 봤을 때 이제 JP모건이 생각하는 거는 한마디로 주식시장에서 쉽게 돈 버는 건 이미 지나갔다라는 거죠. 최근에 몇 개월 동안에도 상당히 이제 랠리가 강했지만 지금부터 요런 정도의 어떤 리턴을 기대하기는 상당히 좀 조심스럽다 해서 약간 성장은 하겠지만 지금까지 속도 정도는 아닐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조심스럽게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저는 이게 약간 그 단기적인 view가 좀 들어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단기적인 sell-off가 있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심지어 이게 JP 모건도 제가 봤을 때 이제 bullish하긴 하지만 본인들의 약간 그 조심스러운 view를 얘기한 것 같습니다. 근데 어차피 뭐 단기적으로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뭐 주식시장에 지금까지도 뭐 항상 엎치락뒤치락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이제 중장기적으로 이게 대세 하락장이냐 아니냐 이런 거를 이제 판단하는 데 있어서 제이피 모건 같은 경우는 아니다라는 그 결론을 내린 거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만약에 뭐 중간에 또 주식시장에 조정이 있으면 스윙이 있거나 뭐 단기적인 하락이 있으면 그걸 다시 이제 포지션을 늘리는 기회로 삼으라 뭐 그런 내용을 얘기하는 것 같고요. 전체적인 주식시장의 조정은 있을 수 있지만 그 와중에서도 좀 이렇게 좋게 보는 건 아까 말한 cyclical한 것들 있잖아요. 금리하고 약간 양의 상관관계가 있는 그런 섹터들, 뭐 금융주라든지 뭐 에너지, 산업재, 그리고 소재주 이런 것들, 예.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눈여겨보는 게 좋다 하고, 이게 secular megatrend인데 여기에 해당하는 게 이제 장기적으로 megatrend인 섹터가 있잖아요. 그게 이제 해당하는 게 ESG 뭐 그리고 헬스케어, 그리고 digital transformation 이런 쪽이거든요. 그거는 이제 아무리 이제 단기적으로 조정이 있을 수 있다 하더라도 이건 megatrend이기 때문에 그런 조정이 있을 때마다 그런 쪽은 비중을 계속 가져갈 필요가 있다 얘기하는 거죠. 또 재미난 차트인데, 만약에 이번에 그 시장을 좀 부정적으로 본 사람들 말들처럼 대세 상승장이 끝났다라고 하면 어떤 그 통계가 만들어져야 되냐면, 역대급으로 이번 recession 같은 경우가 상당히 이제 짧게 끝났고 bull market도 역사적으로 봤을 때 가장 짧은 bull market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럴 가능성이 별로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제이피 모건 view입니다. 한마디로 중장기적으로는 상당히 bullish하게 본다. 근데 단기적으로는 뭐 조정의 가능성을 배제하지는 않는다. 하지만 그런 조정이 있다 한다면 그거를 어떻게 보면 매수의 기회로 삼고, 그 중에서도 섹터를 본다면 금융주, 그리고 이제 에너지, 그리고 산업재, 뭐 materials 이런 쪽을 이제 좀 공략을 하고, 성장주 쪽에서는 megatrend인 것들, 헬스케어라든지 digital transformation, 그리고 ESG 이런 쪽에 대해서는 여전히 이제 좋게 본다, 뭐 그런 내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